강량관 2입니다.
굴삭기 잘 아세요?
잘 몰라요.
오늘 이 친구를 데리고 뭘 해볼 예정이냐면요, 굴삭기 브랜드별로 가지고 와서 토너먼트식으로 비교를 해가지고 제일 좋은 굴삭기 과연 1등이 누구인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! 우와!
네.
동작 자체가 얘가 좀 더 빨라요. 부드러우면서 빠르다.
8강전에서 4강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장비는 바로
히타치입니다. 준비, 시작!
다시.
어떻게 알았지? 준비, 시작! 아니야! 아니야, 밟았어! <laughs> 준비, 시작! 와, 얀마가 좋긴 하다.
얀마가 이기네. 자, 얀마가 간발의 차로 이기긴 했습니다.
네. 네.
근데 그 주행 질감은 좀 어떻던가요?
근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.
아, 안 느껴졌구나. 그 주행 질감 같은 경우에는 아마 얀마보다는 구보다가 조금 더 낫긴 나을 겁니다. 예, 그 얀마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덜덜덜 거림이 너무 심해서, 예, 토끼로 주행했을 때 그 진동이 너무 세게 올라오는데, 구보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완충 작용을 좀 하는지 좀 괜찮게 느껴지더라고요. 예, 그런데 속도 측면에서는 얀마가 조금 더 우위에 있다, 간발의 차로 우위를 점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은 또 스윙으로 한번 넘어가 봐야겠죠?
네!
스윙 한번 해보고 또 한번 말씀을 드려 보겠습니다.
네! 뿅!
자, 스윙을 해보았을 때 속도감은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직접 타보시니까 좀 어떻던가요?
저는 근데 이거 구보다보다는 얀마가 더 부드러워서 좋았어요.
예. 아, 부드러운 게 조금 더 좋았다.
네.
속도감은 좀 어떻게 느끼셨나요?
속도감 똑같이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얘가 조금 더 빠르다.
네. 아, 얀마가 조금 더 빠르다. 그러시면은 얀마가 부드러움이나 속도감에서는 조금 더 우위를 점하고 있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예, 그 다음은 단순 동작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서 실제적으로 붕대의 상승과 하강, 그리고 안대를 펼쳤을 때와 접었을 때, 마지막으로 바가지를 펼쳤을 때와 접었을 때 한번 비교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시죠!
뿅!
뿅! 일단 너무 느려요.
느려요?
네.
아까 전에 코벨코 탔을 때보다 더 느려요?
조금 더 느린 것 같아요.
아, 얀마를 타보면 한번 알지 싶은데 탑승감은 좀 어떠셨나요?
탑승은 일단 너무 좋아요.
아, 좋아요?
네.
오,
좀 덜덜덜덜 거리는 것도 없고
예.
그냥 안전한 기계 하나 운전하는 기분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얀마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
오, 오, 오. 과장님, 저는 얘보다 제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왜 그러시죠?
일단 얘가 조금 더 느리고 버벅거려요.
버벅거린다.
네.
아, 버벅거린다. 야, 이건 또 의외의 결과가 나왔는데 사실 육안으로 봐도 그러긴 하거든요.
네.
<laughs> 사실 육안으로 봐도 그러긴 합니다. 예.
똑바로 일 안 해요? 버벅거리는 거 없잖아요.
아, 나한테 버벅거리는 게 있었다고요.
버벅거리는 거 없는데요?
그래 보이긴 하네요, 또.
아니, 버벅거려 보여요?
아니, 안 그렇긴 한데요.
네.
저한테 너무 많은 거 말하시면 안 돼요. 안정감이나 이런 건 똑같게 좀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얘보다는 제가 조금 더 구보다가 더 낫다.
네. 네. 단순 동작에서는 구보다가 조금 더 낫다.
네네. 네.
아, 알겠습니다. 자, 단순 동작에 대해서 전체적인 평을 좀 내려주시죠.
저는 솔직히 얀마보단 구보다가 좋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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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구보다가 좋다.
네.
그렇게 느끼신 이유가?
일단 제가 동작을 제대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얘는 조금 버벅거리는 게 있었고 얘는 조금 그런 게 없었다.
네. <laughs> 아, 그게 차이점을 만들어냈다.
네, 네.
아, 그러면은 단순 동작에서는 구보다가 조금 더 우위에 있다 라고 말씀해 주셨고요.
네. 네.
제가 복합 동작을 해봤는데, 코벨코랑 얀마랑 똑같이 만들어지잖아요. 예, 얀마의 그 제품을 본따서 만든 게 코벨코 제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말로 치면은 숙련된, 준비된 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구보다 같은 경우에는 야생마는 야생마인데요. 좀 종자가 아닌 야생마입니다. 예, 그러니까 히타치 같은 경우에는 종자가 좋은 야생마인데, 구보다 같은 경우에는 종자가 그렇게 좋지 않은 야생마다 이렇게 느껴지는데, 복합 동작을 했을 때 나라시 동작이나 이런 걸 봤을 때는요, 조금 버벅거림이 있다. 예, 그래서 단순하게 일을 할 때, 그러니까 그냥 뭐 터파기나 이제 뭐 그냥 단순 흙 작업이나 이런 거 할 때에는 구보다를 써도 무관하지만 조금 더 정교한 작업을 요구할 때에는 역시나 얀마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전체적인 총평을 좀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속도적인 면을 봤을 때 주행 속도와 그리고 스윙 속도는 얀마가 약간 우위에 있었고요.
네.
단순 동작에서는 구보다가 우위에 있었다. 이렇게 양관2가 결론을 내린 것 같고요. 그래서 8강의 승리자는 바로 네?
구보다입니다. 아, 얀마입니다.
아니, 그렇게 편파적으로 하지 마요. <laughs> 네, 얀마가 승리한 걸로 이렇게 마무리를 좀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은 4강전으로 올라가 봐야겠죠?
네?
예, 가보실까요?
고!
자, 생각해보니까 얀마랑 코벨코랑 똑같이 만들어지죠? 예, 근데 히타치와 코벨코의 싸움에서 히타치가 완승을 해버렸습니다. 얀마랑 비교해도 똑같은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 <laughs> 히타치가 부전승으로 최종 1.7톤 한정 우승을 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, 히타치. <laughs> 힘드네요. 네, 2시간 동안 촬영하니까 힘드네요. 예. 좀 의외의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평가의 그 척도 자체가, 기준 자체가 너무 단순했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이제 히타치가 완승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무래도 이제 쓰시려는 현장 상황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운전자의 스타일이라든지 이제 다르기 때문에, 예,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의 굴삭기를 찾는 게 가장 최고입니다. 예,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조건에서 장비를 구매하는 게 베스트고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그냥 속도적인 측면이나 단순 동작적인 측면, 이런 전체적인 면을 따져봤을 때 히타치가 제일 낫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네, 오늘 촬영 같이 해주시면서 너무 고생하셨는데 이렇게 하나 타보니까 좀 어떠시던가요?
너무 재밌었어요.
네.
저의 적성을 좀 찾은 것 같아요.
아, 적성을 찾은 것 같다.
<laughs>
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다른 영상을 또 양관2와 함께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정보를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우당탕탕 굴삭기의 강량관.
강량관 튀었습니다.
예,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니, 진짜 궁금하면 와서 타보셨으면 좋겠어요.
타면 좋죠. 예.
네, 타면 너무 이게 보는 거랑 너무 달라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
단순히 보는 거랑 또 이게 타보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, 예.
진짜 너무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
맨날 촬영만 하다가 오늘 처음 타보니까 느낌이 확실히 다르죠?
네.
예.
왜 자꾸 이렇게 말하는지 알 것 같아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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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래서 전부 다 일단 궁금하시면 일단 와가지고 타보는 게, 상담을 좀 받아보는 게 좀 낫다고 봅니다, 전.
예. 이참에 굴삭기 하나 구매하실?
아니요. 돈 좀 줘봐요, 그럼.
아닙니다. <laughs>